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함께 즐거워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봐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16장 15절 말씀. 아멘. 하하호호 까르르. 천막 안에서 즐거운 웃음소리가 들려요. 무슨 일인지 함께 가보아요. 요셉이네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탱글탱글 반짝반짝. 올해는 과일들이 더 달콤하고 곡식들이 더 잘 여물었어요. 요셉이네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따뜻한 햇살을 주시고 비를 알맞게 내려 주셔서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요셉이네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요셉이네 가족이 말해요. 제일 크고 맛있게 열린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지. 이건 옆집 야곱이네 가져다 줄 거예요. 이건 건너마을 시므온 할아버지 댁에 보낼 거예요. 이건 혼자 사는 옆집 아주머니에게 드릴 거예요. 요셉이네 가족은 매년 가을이 되면 추수한 곡식과 과일들을 이웃들과 나누어 먹었어요.
요셉이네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요셉아, 우리 요셉이가 올해 얼마나 자랐는지 키를 재볼까? 우와, 이만큼 자랐어요. 하나님, 우리 요셉이를 쑥쑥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와 요셉이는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새근새근 엄마, 요엘이가 좋은 꿈을 꾸나 봐요. 요셉아, 요셉이는 동생이 좋으니? 네, 하나님께서 동생을 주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게, 작년에는 우리 요셉이만 있었는데 올해는 요셉이 동생 요엘이까지 있어서 참 좋구나. 하나님 감사해요. 아빠와 엄마 요셉이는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할렐루야, 우리 모두 하나님께 찬양드릴까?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요셉이네 가족은 천막 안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어요. 요셉이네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추수감사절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과 가족들에게 좋은 것을 많이 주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이네 가족처럼 가을마다 온 가족이 천막 안에 모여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우리도 요셉이네 가족처럼 하나님께 올 한 해 동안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즐거워하는 오늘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친구들과 가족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나누게 해주세요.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교통하심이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귀한 절기를 생각하며 주님의 축복을 누리는 오늘 우리 인창제일교회 어린이들 모두 모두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